안녕하세요. 매번 제 사연을 써볼까 말까 누가 볼까봐 겁내고 고민만 하다가 뜬금없이 드라마 펜트하우스에 빠져서는 치고받고 미친 듯 복수하는 매력에 휘감겨 그간 저에게 일어났던 삶의 변화에 대해 공유를 해보고자 글을 보내봐요. 저는 사십 대 중반 여성이고 저희 남편은 저보다 딱 다섯 살이 많습니다. 성인이 된 딸 둘이 있으며 하나는 지방대를 다니느라 지방에서 자취를 하는 중이고 하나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며 여전히 제 품에서 크고 있죠. 함께 살고 있는 딸아이는 둘째인데 성격이 저랑 똑 닮았답니다. 화를 잘 못 내는 것부터 남들이 스쳐 지나가듯 하는 말조차 쉽게 상처를 잘 받고 또 속상해하는 것까지 말이죠. 누군가는 그냥 소심한 성격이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 정상적으로 쓴소리를 내주고 충고나 조언을 해주면 언제든지 그 말에 공감을 하고 상처가 아닌 위로나 다짐을 하기도 하는 긍정적인 성격입니다. 하지만 그 상대가 저희 남편이나 첫째 딸처럼 말을 거르지 않고 뱉어내서 남한테 상처를 잘 주는 사람이라면 애기가 백팔십 도 달라지죠. 첫째 딸은 저희 남편 성격을 꼭 빼돌 닮았어요. 한 집안에 딱 이 대 이로 성격이 나눠진 것이죠. 제 딸이야 제 품에서 키우고 나온 제 핏줄이니 성격이 어떻든 무조건 보듬어주게 되고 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지만 아휴, 제 남편은 제가 정말 상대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저랑 성격이 다르던지. 결혼 초부터 지금껏 저는 늘 마음속에서 눈물을 홍수처럼 흘리곤 했답니다. 뭐하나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신경질부터 내서 같이 있는 사람을 죄인처럼 만들고 그 바람에 어디 놀러라도 갔다가 신경질을 부리면 온 분위기가 다 암울해져서 노는 기분도 안 들고 어찌나 필터링 없이 생각나는 대로 말을 내뱉던지 사람의 인격을 깎아내리는 게 너무나도 일상이었어요. 제가 옷을 대충 입고 동네 슈퍼를 가면 거지도 그렇게 입지는 않는다며 나가서 돈 좀 벌어서 옷 하나를 사 입으라더군요. 다른 집 남편들 같으면 옷을 그렇게 입었을 때 다른 옷이 이쁘겠다며 말을 해주거나 그냥 말을 참거나 하다못해 먼저 옷을 사줄 텐데 늘 말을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부류인지 아시겠나요? 또 기억이 나는 것은 제가 첫째를 데리고 둘째 출산을 저 혼자 병원에 가서 낳았거든요. 남편은 퇴근 후 샤워를 하고 있었는데 제 배가 갑자기 아파와서 막 밖에서 급하고 무서운 마음에 화장실 문을 두들겼는데 글쎄 남편은 샤워하는데 방해하는 거 싫어한다고 제발 혼자 해결을 하라면서 만삭인 와이프가 애가 나올 것 같다고 밖에서 놀래 노크를 해대고 있었는데 그걸 무시한 바람에 전 그냥 첫째 딸을 혼자 안고서 택시 타고서 병원에 갔었답니다. 물론 애를 낳을 때까지 옆에 남편은 없었고 병원 직원분들이 제 첫째 딸을 돌봐야 했던 웃긴 상황까지 연출되었죠.
애를 낳고 제가 정신이 돌아온 후 뒤늦게 연락을 했더니 남편은 애 낳았어? 어쩐지 없더라. 딱 이 한마디 하고는 병원에 오더라고요. 아, 여자한테 임신하고 출산하는 그 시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전 이렇게 남편한테 와이프인지 아님 생판 남인 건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취급을 받으며 둘째까지 순산을 했고, 그렇게 전 그날 후로 왠지 모르게 남편에 대한 속상함과 섭섭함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남편의 불같고 생각 없이 말하는 그 성격보다 절 더 힘들고 섭섭하게 만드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댁 식구들과 저를 대하는 남편의 태도였는데요. 저희 남편은 시댁에서 장남도 아니고 위로 형이 둘이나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지가 장남인 듯이 늘 시댁에서 역할을 하곤 했죠. 왜냐하면 장남 노릇을 못하는 저희 큰아주버님 때문에요. 사실 큰아주버님은 잘못이 없습니다. 그 옆에 있는 저희 큰형님 탓이었죠. 왜냐하면 그 옆에는 정말 엄청난 쌍년이었거든요. 큰아주버님과도 어디 술집에서 만나 사고를 쳐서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한 큰형님은 저랑 동갑에다가 작은 형님보다 두 살이 아래였어요. 뭐 집안에서 며느리 노릇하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겠냐면은 우리 집안에서만큼은 예외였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 큰아주버님 성격이 워낙 드셌어요. 정말 남편의 성격은 세 발의 피라고 할 수 있었을 만큼 큰아주버님은 뇌를 통째로 어디다 맡겨놓고 온 듯이 무개념의 무상식인 사람이었죠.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한 와이프다 보니 시어머님과 시아버님도 큰형님을 대하는 것에 어려워하는 듯 했습니다. 잘못했다가는 큰아주버님이 형님 편을 들면서 덜컥 화를 내버릴 게 뻔했기 때문이죠. 졸지에 시부모님이 자기 눈치를 보자 뭐가 그리 당당했던지 큰형님은 쭉 시댁에서 완전히 갑이 되어 있었죠. 솔직히 큰아주버님 성격이 좋지는 않았지만 자기 와이프 편을 확실히 들어주는 모습만큼은 늘 부러웠어요. 늘 형님은 제사를 지낼 때도 아프다고 혹은 바쁜 일이 있다면서 불참을 했고, 제삿날뿐만 아니라 여러 시댁 행사가 있을 때에도 본인 일이 먼저라면서 늘 자리를 비웠어요. 중간에 시부모님이 한 번씩 아프셨을 때에도 나몰라라 하는 바람에 작은 형님이 나서서 병원에 데리고 다니셨죠. 그게 좀 이상해 보였던 저는 작은 형님이 불쌍하다며 따라가 옆에서 도와드렸고요. 물론 큰 형님이라고 이 모든 일을 담당하고 해내야 할 의무는 없었지만 적어도 모두가 일을 분담하고 함께 해내야 할 순간까지도 나몰라라 하시니 점점 저나 작은 형님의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특히나 작은 형님은 큰 형님과 자주 부딪히면서 행동을 똑바로 하라는 식의 말싸움도 여러 번 하셨는데요. 결국 결론은 늘 똑같았어요. 큰형님은 말이 전혀 통하지 않는 사람이었기에 싸우고 불만을 제기해도 늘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렇게 살다 보니 작은 형님은 작은 아주버님과의 사이도 시댁 문제로 틀어져서는 거의 각방을 쓰시게 되었죠. 부부 사이가 좋지 못하니 시댁 일에는 더욱 소홀하기 시작하셨고 제가 나름 의지하고 있었던 작은 형님까지 시댁에서 모습을 감춰버리신 바람에 시댁의 일은 온전히 막내인 제가 떠맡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오 년 전에 돌아가시면서 큰아주버님께 제사를 확실히 맡으시던지 혹은 정확히 나눠서 돌아가며 분담을 하자고, 하다못해 제사 비용이라도 자식 셋이서 분담해 나누자고 확실히 말씀을 드렸지만 완곡히 거절을 당했고 남편은 제 말을 귓등으로 듣는 건지 자기 형이 싫다는데 억지로 시키지 말라며 그걸 자신이 하겠다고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자기 형은 장남인데도 제사를 억지로 시키면 안 되고 지 와이프는 멋모르는 막내 며느리인데 시집 오면서 쭉 맏며느리 노릇을 하다가 시어머니 돌아가신 후에도 제사까지 억지로 시켜도 된다는 논리였죠. 정말 어마무시한 쌍놈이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렇게 제사를 모두 가져왔으면 남편이 절 좀 도와주던가 아니면 몇 없더라도 시부모님이 가지고 계시던 재산 중 일부를 더 제사를 준비하는 값으로라도 혹은 수고비로라도 형님들이 저희한테 더 얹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놈의 망할 남편이란 인간은 제사를 도와주기는커녕 일 년에 한 여섯 번 있는 저희 제사를 늘 불구경하듯 옆에서 지켜보기만 했고 형님들은 철저히 연락이 끊겨버린 바람에 저 혼자 딸과 함께 제사상을 모두 차려냈습니다. 중간에 시아버지도 혼자 시골집에 내버려두면 불안하다고 남편이 저하고 한 번의 상의도 없이 아버님을 집으로 데려온 바람에 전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기까지 했어요. 그 후 삼 년 정도 돌아가시긴 하셨지만 아휴 참 어른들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케어하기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식비와 병원비, 간병비로 돈은 돈대로 드는데 형제들이나 형님들이나 아무도 고맙다 혹은 미안하다의 인사를 한 번을 안 하시니 참 외롭고 힘들더라고요. 덩달아 남편도 남의 일 마냥 저를 도와주기는커녕 무시하고 일이나 시켜대니 마음의 골병이 많이 들었던 시기였어요. 그 후로도 시아버님의 쥐뿔도 안 되던 조그맣던 그 재산은 결국 셋이서 딱 삼 등분을 해서 나눠 가졌고 저는 제사를 모시고 시부모님을 모신 수고비는커녕 수고했다는 인사도 생략당한 채 그대로 제사까지 혼자 떠맡았습니다. 제가 억지로 식구들의 불러 모아 함께 제사를 지내자고 하지 않은 이상은 그 누구도 저에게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으며 또 제사를 지내는 것을 도와주려고 하지도 않았죠. 가장 제 옆에 있던 남편놈도 마찬가지였고요. 도움을 주긴커녕 늘 자기 부모한테 정성을 다해 제사를 지내라고, 안 그럼 부정 타서 안 한 것만 못한다고 면박을 주기 일쑤였어요.
티비 뉴스에서 매번 제사상에 피자도 올리고 치킨도 올라간다는 신세대 방식의 제사 소식이 들려오면 마치 저 들으라는 듯이 저거 다 옆에 애들이 제사 지내기 귀찮아서 얘들한테 꼼수 부린 거야. 저런 년들을 와이프로 둔 남자들은 안 봐도 팔자가 뻔해. 라는 식의 말을 늘어놓았고 그 때문에 저도 시어머니 시아버지 좋아하시던 단팥빵 하나 올리기는커녕 늘 전통대로 양반 하나 없었던 평민 집안의 조상들을 위해 그놈의 전통을 따라 종류별의 과일과 나물, 육탄과 떡까지 모조리 다 준비를 해 올려야 했습니다. 물론 저 혼자 혹은 귀하디 귀한 제 딸의 손을 빌려 함께 말이죠. 며느리들이 둘이나 더 있는데 내 딸이 이 제사를 도와야 한다니 엄마된 마음으로 정말 눈에서 매번 욕이 튀어나왔어요. 그런데 하루는 저희 딸이 왜 이렇게까지 정성을 쏟냐고, 아빠도 안 알아주는데 누가 알아준다고 이 힘든 제사를 고생하며 최선을 다하냐고 저한테 답답하고 속상하다고 하소연을 하더군요. 딸이 옆에서 보기에 엄마가 너무 호구 같고 불쌍해서 답답해 보였나 보더라고요. 전 결코 의도한 게 아니고 그냥 결혼해서 다른 며느리들이 아무도 안 하니 저라도 어찌 해야겠어서 제 도리, 제 의무라고 하고 있었던 것인데 제 딸이 봐도 호구 같다니 정말로 제 인생에 확 진절머리가 나고 절 이렇게 만든 남편 새끼가 미워서 뜯어 죽이고 싶더라고요. 결국 중간에서 형제들 간의 해결을 제대로 못한 남편의 잘못이 십의 팔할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 도리를 안 한 다른 형제들의 안하무인한 잘못도 있었지만 말이죠. 그날 후 다음 제사에서는 반드시 나머지 두 형제들 그리고 형님들까지 모조리 불러내 절이라도 한 번은 올리도록 준비한 거 고맙단 소리 한 번을 듣거나 그냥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으면 다 때려치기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어요. 한마디로 이것들이 날 호구로 보고 있었는지 아니면 속으로라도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기로 한 것이었죠. 그리고 다음 제사가 다가오기 무려 한 달 전 저는 남편을 통해서 형님과 아주버님들께 연락을 하려다가 역시나 도와주지 않고 제사는 혼자 알아서 하라는 개소리를 시전하는 남편을 무시한 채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는 큰형님이고 작은 형님이고 그 남편들한테까지 말했어요. 제사를 지내야 하니 한 달 후 제삿날의 약속은 비워놓으라고 말이죠. 뭐 예상했던 대로 모두 바쁘다 혹은 못 간다는 갖가지 핑계를 대면서 회피했고 둘째 형님만큼은 저한테 미안하다고, 그런데 첫째 형님 꼴 보기 싫어서 만나고 싶지가 않다는 솔직한 대답을 해주셨어요. 전 그 미안하단 말 하나에 오히려 작은 형님에 대한 일말의 섭섭한 마음을 접어둔 채 그날 큰형님이 또 지랄을 하면 갈기갈기 찢어놓을 거라는 다소 험한 말을 해대며 큰형님 무시하고 오시라고 일러두었고 제 말에 약간 통쾌함과 믿음을 가진 건지 둘째 형님은 단번에 알겠다고 오케이를 하셨어요.
한동안 큰형님네 부부를 집으로 오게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어요. 자꾸만 오기 싫다고 핑계대는 다 큰 성인 것들을 제가 어찌 데려올 수 있을까 싶어 막막했지만 결국 돈이면 다 되더군요. 집이 재개발이 되면서 돈이 슬슬 불어날 것 같아 아버님께 받은 쥐뿔만한 재산이 필요가 없으니 제사를 도와주는 분께 이 돈을 나눠주겠다고 하니 정말 체면도 없는 건지 그 자리에서 갈게 하고 확답을 주던 대갈통이 텅텅 비어있던 큰형님과 큰아주버님. 제 입으로 꺼낸 구라였지만 참 그런 구라에 넘어가 생전 안 오던 제사에 오겠다고 하는 이 부부가 한심한 걸 떠나 정말 같은 가족이란 게 한심하고 쪽팔리더라고요. 그렇게 제삿날이 되었고 둘째 형님께서는 내심 그간 제사에 참석도 못하고 큰형님을 핑계로 못 오셨던 것이 제게 미안하셨는지 일찍부터 집에 오셔서는 절 도와주셨어요. 생각보다 차릴 게 많아서 늘 딸과 둘이서 해내기가 쉽지 않았는데 형님께서 과일을 미리 손질해 와주셨고 나물 몇 가지도 미리 준비를 해오셔서 금방 재료 준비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큰형님네는 역시나 제사가 시작될 시간이 조금 지나 집에 도착을 하셨고요. 그 바람에 둘째 형님은 또다시 뚜껑이 열려서는 내가 이 꼴 보기 싫어서 그간 제사를 안 하려고 한 거야 라며 제게 하소연을 하셨고 저는 그 꼴 저도 더 이상 보기 싫어서 오늘 모두를 부른 거예요. 두고 보세요. 하면서 작은 형님께 암암리에 굳건한 눈빛을 딱 발사했죠. 이때까지도 전 사실 제가 뭐라 큰형님과 담판을 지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내심 저도 쫄아서는 몸싸움이라도 일어나면 어쩌나 싶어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그러다가 아휴, 어떻게 큰형님과 담판을 지을지를 저희 남편이란 새끼가 떡하니 만들어주더라고요. 글쎄 뒤늦게 와서 멀뚱멀뚱 인사도 대강하고 도대체 애인은 밥 말아먹은 건지 잔뜩 차려진 제사상을 보고도 이거 식은 음식 아니야? 뭘 이렇게 많이 했대? 이거 다 사놓고 직접 했다고 생색내는 거야? 라는 성질 팍팍 건드리는 말을 해대는 형님을 향해서 남편이란 놈이 글쎄 그러니까요. 생색은 지 혼자 다 낸다니까 맨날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순간 울컥해서 생색이라니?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이게 생색이라고요? 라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하니 남편이 그러더군요. 원래 너 같은 애들이 제사 차리는 거고 형수님처럼 여리여리한 분들은 그냥 옆에 서 계시는 거야. 이건 조상 때부터 이어진 국룰이야. 라고 말입니다. 그 말에 옆에 큰아주버님은 키득키득 거리고 있고 평소 큰형님과 큰아주버님 욕을 작은 형님으로부터 귀가 닳도록 들은 작은 아주버님은 제 눈치를 보느라 바쁘시고 작은 형님은 그걸 말이라고 하냐며 눈으로 큰형님네를 죽일 듯 야리고 계시고 제 딸은 저 대신 큰형님 뺨이라도 한 대 때릴 기세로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있고 아, 제가 그만 이 아슬아슬한 분위기를 참고 넘기지 못하겠더라고요. 도와주는 걸 바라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막말까진 예상을 못했네요. 곧장 부엌으로 달려가서는 주방용 가위를 손에 칼자루 쥔 마냥 쥐고 나왔습니다. 영화 속에 나오던 척키처럼 그걸 손에 쥐고 나오니 큰형님은 지가 찔리는 게 있는지 끼악 하며 비명소리와 함께 뒷걸음질을 치더라고요. 웃긴 게 큰아주머님 뒤로 숨었는데 큰아주머님은 지가 숨겠다고 형님을 앞으로 내빼고 있었어요. 그 옆에 작은 형님과 눈이 딱 마주쳤는데 저는 분명히 읽었습니다. 작은 형님의 눈에서 짱 박힌 희열과 분노로 가득 찬 응원의 그 목소리를 말이죠. 그리고는 전 곧장 제상 뒤에 세워놓은 시어머니 살아생전부터 제사했었던 그 병풍을 향해 달려갔고 손에 든 가위로 그 병풍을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손으로 한번 푹 찍은 뒤에 조금만 힘을 줘서 아래로 잡아당기니 병풍은 정말 힘없는 종이 마냥 흐물흐물 찢어졌어요. 그리고 이내 저는 제 손으로 만들었고 작은 형님의 작은 도움을 받은 그 제사상을 큰형님네 부모를 향해 상을 들어올려 확 뒤집어 넘겨버렸습니다. 상을 아예 형님네 부부 쪽으로 밀어 던지는 바람에 두 사람은 제사 음식을 덤탱이 쓴 것과 동시에 상에 맞아서 뒤로 쓰러지더군요. 더 웃긴 건 그 뒤에 소파가 있었는데 둘 다 넘어지며 소파에 앉자마자 제사 테이블이 그 위에 떨어져서 무릎을 찧어버렸고 둘 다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며 일어나 겨우 테이블을 치웠는데 결국 무릎이 아팠는지 다리를 제대로 펴지도 못하고 쩔뚝거리더라고요. 두 년놈들의 꼴을 보니 남은 건 딱 한 놈, 남편 새끼였어요. 순간 감정 주체를 못하고 가위 든 손을 쥐고 올렸다가 남편이 으아! 하며 나자빠지자 저도 겨우 정신을 차렸네요. 조용히 가위를 내려놓곤 엎어져 있는 제사 음식 중에 제 눈에 바로 띄었던 윗부분이 칼로 살짝 잘려있던 사과와 배를 인정사정할 거 없이 남편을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작은 형님께서 어찌나 단단한 알을 사오셨던지 던지고 남편을 맞추는 그 느낌이 너무 알차고 좋더라고요. 던지면서 내가 다시는 네 조상들 제사를 지내나 봐라 하고선 절뚝거리는 큰형님은 제 손으로 머리채를 잡고 끌고 나와 집 밖으로 쫓아냈고요. 큰아주버님은 와이프가 그렇게 끌려나가니 별수 없이 말리는 척하며 형님 따라 알아서 집 밖으로 나갔고요. 그 와중에 작은 형님은 재밌다고 깔깔 웃으면서 저를 돕겠다고 제 딸과 함께 거실에 뒹굴고 있는 제사 음식들을 치워주고 계시더라고요. 남편은 여전히 주저앉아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안 치우고 뭐해 이 새끼야 하고 소리를 꽥 질러 보이니 옆에 있는 작은 형님과 작은 아주버님 눈치까지 살살 보다가 결국 알았어, 지금 해. 하며 딸을 도와 옆에서 하나둘 음식들을 주워 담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기고만장한 저한테 함부로 말을 꺼내던 남편이 제 말에 거의 처음이다시피 수긍을 하고 쫄아서는 백기를 든 것이었죠. 좀 험난하게 결코 쉽지 않게 제 노동을 인정해달라는 투쟁 아닌 투쟁을 벌이게 되었지만 그날 후 저는 그간 저 혼자 제사를 지냈던 것에 대한 울분이 몽땅 풀려버렸습니다. 큰형님을 제 손으로 머리채 잡아당겨 집 밖으로 끌어냈던 그 순간을 아직도 매일같이 자기 전 되새기며 마음속에서 올레를 외치고 있어요. 작은 형님은 그날 후 저에게 제가 은인이라고 저 같은 동서를 둬서 너무 든든하다며 제사를 지내도 좋고 안 지내도 좋고는 제 마음인데 제사를 지내게 되면 이젠 자기가 꼭 도와주겠다고 하시더군요. 왜냐하면 큰형님이 절대 무서워서 못 나타날 거 아셨기 때문이죠. 그 말에 혹해 제사를 하면서 작은 형님과 큰형님 뒷담화까지 실컷 하고 싶었으나 남편도 인정 안 해주던 저의 노동이었기에 후련하게 제사는 더 이상 이 집안에서 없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절대로 다시는 앞으로 네버 우리 집에선 제사가 없을 거예요.